무슨 일을 하시죠? 라고 물어왔을 때 매력적으로 답하는 기술에 대해 살펴보자. 절대 상대에게 실례지만 무슨 일을 하시죠? 라고 묻지 마라. 그건 당신의 말대로 실례 중 실례일 뿐이다. 매력적인 사람들은 상대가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할 때는 직설적으로 묻지 않는다. 다른 이야기들을 자연스럽게 나누면서 상대가 자신이 무슨 일을 하는지 털어놓을 때까지 기다린다. 하도 많은 사람들에게 무슨 일을 하냐는 질문을 받아온 상대는 당신이 왜 자신에게 무슨 일을 하는지 묻지 않는지 잘 안다. 상대는 당신이 쉬운 길의 유혹을 참고 길을 돌아가듯 침묵하고 기다림으로써 자신을 정중하게 배우려하고 있음을 잘 안다. 바야흐로 불황의 시대다. 기업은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하고 있다. 따라서 무슨 일을 하시죠?라는 질문을 받은 사람은 자칫 마음이 불편하고 기분이 상할 수도 있다. 또한 남들 앞에 자신의 직업을 드러내기를 꺼려하는 사람들도 있다. 시체를 부검한다거나 세무공무원 등이 바로 그들이다. 또한 재능이 뛰어나고 성취감이 강한 여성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올바른 자녀 양육을 위해 전업주부의 길을 걷고 있는 추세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어느 직장에서 일하냐는 질문은 자칫 모욕감을 줄 수도 있다. 전업주부라고 하면 무능력하고 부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리는 사회이기 때문이다. 인간관계에 관련된 어떤 상황에서는 침묵이 정말 황금일 때가 있다. 대화를 이어가기 위해 끊임없이 화제거리를 만들 때도 있지만 그것이 본의 아니게 상대의 심기를 건드리고 상처를 주는 것이어서는 결코 안 된다. 당신이 구사하는 화려한 수사에 현혹되어 당신에게 열광하는 사람은 결코 진정한 당신의 사람이 될 수 없다. 당신의 보이지 않는 매력, 그것을 당신의 매력이라고 여기는 사람만이 당신의 사람이 된다. 보이지 않는 것에서 보는 것, 나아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끔 만드는 것, 그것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가장 큰 애정과 신뢰를 만든다. 한 가지 팁을 소개한다. 정말 시간이 없고 상대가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해 견딜 수 없는 상황이라면 다음과 같이 물어보라. 그러면 최소한 인간관계 게임에서 은메달은 딸 것이다. 선생님께서는 대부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시나요?